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왁스마스터 주민님아입니다. 어, 약간 배경이 바뀌었죠? 평소에는 이제 되게 약간 좀 정적인 공간에서 촬영을 하다가 약간 여러분들이 좀 심심할 것 같아가지고 제가 일하고 있는 어, 곳에 와서 한번 오늘은 촬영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 그래서 다소 좀 조명이라든지 이런 게 없다 보니까 화면이 어둡거나 하더라도 양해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닉네임이 뭐죠? 바로 왁스마스터 주민님아지 않습니까? 왁스마스터라는 닉네임을 가지고 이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어, 유튜브에서는 어, 헤어스타일링에 관한 정보밖에 여러분들에게 드리지 못한 것 같아서 오늘부터는 약간 hairwax에 관한 정보를 여러분들과 좀 얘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첫 번째 편으로 이제 hairwax 타입에 관한 내용을 여러분들과 좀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대체로 이제 hairwax라고 하면 하드왁스거나 아니면 소프트왁스거나 두 종류밖에 인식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근데 하드왁스나 소프트왁스라는 개념은 어, 세팅력을 기준으로 한 개념이고요. 왁스마다 또 제형이 다 달라요. 제형이 다 달라서 주로 한 네 개에서 한 다섯 가지 정도의 제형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각각의 왁스 제형이 어떤 게 있고 각각 왁스 제형별로 어떤 특징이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가장 먼저 소개해드릴 hairwax 타입은 바로 드라이 타입 hairwax입니다. 드라이 타입 hairwax라고 하면 보통 우리가 뭐 매트 왁스라고 하기도 하고요. 뭐 왁스 제형에 따라서 클레이 왁스라고 하기도 합니다. 어, 매트라는 거는 무광택이라는 뜻이고요. 클레이는 이제 찰흙 같다, 진흙 같다 이런 뜻이에요. 근데 이제 드라이 왁스들은 기본적으로 유분이 없고요. 세팅력이 강한 왁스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주로 이제 이런 류의 대체로 컬러를 보면은 약간 이런 회색 빛깔을 주로 채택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왁스들이요. 그래서 이렇게 열어보면은 굉장히 안이 매트예요. 마치 찰흙이라든지 지점토 같은 느낌입니다. 유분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어, 광택 없는 왁스를 굉장히 선호하기 때문에 이런 한국 남자들이 좀 대체로 선호하는 왁스 타입이기도 하죠. 근데 반대로 얘기하면은 세팅력이 너무 강한 제품들밖에 없다 보니까 짧은 머리에 잘 맞고요. 그리고 유분이 없어서 어, 굵은 모발보다는 얇은 모발에 잘 맞습니다. 또 이렇게 퍼보면은 다른 왁스들에 비해서 제형이 굉장히 단단해요. 제형이 단단해서 손에서 이렇게 덜어서 발라보면은 다른 왁스들에 비해서 좀 뻑뻑하고 덜 녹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지금 저와 같은 머리 길이에서는 좀 바르면 엉킴이 있겠죠. 반대로 지금처럼 제가 약간 부시시한 느낌을 냈는데 이런 부시시한 느낌을 낼 때는 또 반대로 잘 맞습니다. 다음은 크림 제형 hairwax입니다. 크림 제형 hairwax는 어, 왁스 타입 중에서 가장 어떤 베리에이션이 다양한 제품군이라고 보시면 돼요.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어, 소프트 왁스부터 슈퍼 하드 왁스까지 쭉 있습니다. 그래서 크림 제형이 굉장히 제품이 다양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크림 제형이다 보니까 당연히 이렇게 손에 이렇게 덜어서 발라봤을 때 손에 이렇게 덜어서 발라봤을 때 매우 부드럽습니다. 매우 부드러워가지고 세팅력이 적당한 제품들은 어, 뭐 어떤 내추럴한 헤어스타일, 예를 들어서 뭐 댄디컷이라든지 가르마 머리라든지 이런 styling에 엉킴없이 사용하기 좋고요. 어, super hard 왁스들도 있어요. 크림 제형 중에 이런 super hard 왁스들도 있거든요. 이런 super hard 왁스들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아까 전에 드라이 왁스처럼 좀 짧은 머리 스타일, 좀 하드한 세팅력을 가진 그런 헤어스타일에 좀 잘 맞습니다. 대신에 유분이 드라이 왁스와 다르게 좀 많은 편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얇은 모발을 쓰면은 당연히 유분이 많아서 무겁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굵고 뜨는 모발, 그리고 옆머리를 누르는데 좀 더 특화된 모발, 아, 특화된 hairwax이긴 한데 단점이라고 한다면 유분이 있다 보니까 광택이 살짝 있는 점, 그런 점은 좀 기억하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이 파이버 타입입니다. 파이버라고 하는 F I, F I B E R, fiber라는 타입인데 뭐 그냥 화이버라고 하기도 하고 파이버라고 하기도 하고 뭐 영어 발음이니까 그렇게 말을 많이 합니다. 파이버라는 게 결국은 섬유 성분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왁스가 이렇게 하면은 거미줄처럼 이렇게 보이죠? 거미줄처럼 이렇게 늘어나는 게 이게 바로 섬유 성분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파이버 타입의 hairwax 같은 경우에는 어떤 모발이 잘 맞냐면은 어, 약간 컬링감이 있다든지 약간 컬감을 내준다든지 아니면은 반곱슬 머리 이런 데 되게 잘 맞아요. 그리고 앞머리를 내려주면서 정수리의 볼륨을 살려줄 때도 잘 맞고요. 특히 파이버 타입의 hairwax 같은 경우에는 유분감이 드라이 왁스와 크림 왁스의 중간 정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모발 타입을 그렇게 많이 가리지 않아요. 얇은 모발이든 굵은 모발이든 양쪽에 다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앞머리를 내리는 헤어스타일 중에서 내가 뭘 골라야 될지 잘 모르겠다, hairwax를. 그럴 경우에 특히 파이버 타입의 hairwax가 좋습니다. 그리고 파이버 타입 hairwax는 무광택인 왁스들이 많고요. 또 옆머리를 눌러줄 때도 이렇게 약간 파이버 성분 자체가 이렇게 머리들을 이렇게 모아가지고 약간 끈적하게 만들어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잘 눌러집니다. 좀 다른 왁스들에 비해서. 그래서 옆머리를 누를 때는 또 파이버 왁스 타입이 좋다는 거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gel 타입 hairwax예요. gel 타입 hairwax인데 사실 gel, gel이라는 제품 자체는 어, 세팅력을 가지고 있지만은 스스로 굳어요. 그래서 예전에 보면 왜 아저씨들이 많이 썼잖아요. 그래서 gel 제품 자체는 잘 쓰지 않는데 이제 gel 안에 있는 여러 가지 타입들을 요새 많이 씁니다. 예를 들어서 뭐 포마드 타입도 있을 수 있고요. 글리즈 타입도 있을 수 있고요. 그래서 포마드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이런 수성 포마드, 여러분들 흔히 많이 쓰시는 수성 포마드 제품들이 이제 gel 타입에 속하는 제품들입니다. 그래서 어, 포마드 제품 같은 경우에는 gel과는 다른 게 스스로 굳지 않아요. 그리고 아무래도 유분이 많고 광택감이 굉장히 강하죠. 포마드 제품은 무조건 광택이 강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마치 크림 제형처럼 굉장히 제품은 부드러우면서 또 세팅력은 약간 있고요. 그래서 부드럽다 보니까 이렇게 바른 다음에 포마드 머리로 이렇게 빗어줄 때 엉킴없이 이렇게 싹 비껴지죠. 대신에 광택이 매우 강하다는 거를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가 글리즈 타입의 hairwax입니다. 글리즈 타입 hairwax 같은 경우에는 뭐 튜브 제형도 있고요. 아니면은 그냥 일반 케이스 제품도 있는데, 글리즈 제품들은 포마드와 다른 점이 뭐냐면은 젖은 느낌을 내는데 훨씬 유용합니다. 머리카락이 마치 물에 젖어 있는 듯한 요새 유행했었던 젖은 머리 스타일 있잖아요. 그걸 할 때 이런 글리즈 타입의 hairwax가 굉장히 유용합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그냥 이렇게 짜서 이렇게 발라주시면 되는데, 포마드 제품들에 비해서 더 부드러워요. 포마드 제품들에 비해서 더 끈적함이 없고 거의 이렇게 물처럼 이렇게 묵습니다. 그래서 되게 묽어가지고 바르는데 좀 더 용이하고요. 근데 어, 포마드 왁스에 비해서 끈적거리는 느낌이 좀 덜하다 보니까 세팅을 하는 데 있어서는 포마드 왁스가 조금 더 눌러주는 힘이라든지 그런 게 더 좋습니다. 그러니까 뭐 올백머리를 한다든지 그럴 땐 더 좋은데 이게 좀 더 가벼워요. 글리즈 왁스가 더 가볍고 촉촉한 느낌을 내는데 훨씬 좋습니다. 그래서 포마드의 광택감이랑 글리즈의 젖은 느낌이랑은 약간 느낌이 다를 수 있다는 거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변종 타입 왁스를 하나 살펴볼 건데요. 바로 프리즈 타입 헤어 왁스입니다. 프리즈 타입이라는 것은 조금 어, 변종이라고 보시면 돼요. 기존의 크림 제형에다가 크림 제형에서 유분을 뺐어요. 그러면, 그러면서 광택감을 줄였고요. 그리고 어, 드라이 왁스가 가지고 있던 그런 매트함을 더하면서도 크림 제형이기 때문에 부드럽죠. 그리고 드라이 왁스가 상대적으로 세정력이 떨어지는 거를 약간 잡아놓은, 그러니까 크림 왁스와 드라이 왁스의 약간 장점을 모아놓은 hairwax 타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프리즈 왁스가 이제 보시면은 제형이 크림이에요. 이렇게 되게 크림, 크리미한 제품이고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발라보시면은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근데 세팅력은 이제 드라이 왁스 정도의 슈퍼 하드급이고요. 그리고 광택이 없고 발림이 좋은, 좋으면서도 또 세정력도 좋고요. 그래서 어, 예전에는 드라이 왁스류가 조금 대세를 많이 이뤘다면은 요새는 프리즈 왁스가 오히려 조금 더 사용하기 편한 점은 있습니다. 대신에 프리즈 왁스가 어, 드라이 왁스만큼 유분이 없지는 않아요. 그래서 완전 부시시한 느낌을 내고 싶을 때는 드라이 왁스를 쓰시는 게 맞고요. 그리고 프리즈 왁스는 fiberwax랑 비슷하게 이제 모발을 별로 타지 않기 때문에 특히나 초보자분들이 사용하기 더욱 좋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준비한 내용인 어, 헤어왁스 제형별 선택법이라든지 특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사실 왁스 타입별로 더 깊게 깊게 들어갈 수가 있는데 이런 것들은 차후에 또 새로운 시리즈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굵은 모발에 어, 좋은 헤어왁스 선택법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세팅력별 헤어왁스 선택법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가격대별 이런 걸로 여러분들에게 조금씩 조금씩 이해하기 쉽게 제가 잘근잘근 이렇게 잘라서 씹어서 <laughs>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포스팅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왁스마스터 주민님아였습니다. 안녕.